며칠 전 충격적인 뉴스가 있었습니다. 심장 수술을 받고 퇴원한 지 하루도 안 된 아버지께서 절대 안정이 필요할 그 순간 자녀들이 몰려와 수십억 원짜리 아파트 증여 계약서를 강요했다고 합니다. 결국 12시간 동안 시달린 끝에 아버지는 서명했지만 법원은 이 계약이 강압적이고 반사회적 행위라며 무효를 선고했죠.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돈이 부모와 자녀 사이에 진짜 남겨야 할 유산일까요? 아니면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은 자식에게 어떤 부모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자식들이 진짜로 그리워하는 부모의 비밀과 부모가 남겨야 할 진짜 가치는 무엇인지 깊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꼭 들어주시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은 자녀가 힘들어할 때 어떤 말을 해주셨나요? 그럴 줄 알았다. 왜 그랬니? 내가 처음부터 아니라고 했잖아. 이런 말이 먼저 나왔나요? 아니면 괜찮아. 이 또한 지나간다. 나는 내가 잘할 거라고 믿어. 이렇게 말해 주셨나요? 부모님의 잔소리 속에는 결국 자식을 깊게 사랑하고 위하는 마음이 담겨 있죠. 하지만 잔소리가 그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같은 마음이라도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 자식과의 관계는 극과 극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더 빠르게, 더 복잡하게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지지와 믿음입니다. 자녀가 비틀거리며 가더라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고 믿어주는 마음이야말로 가장 깊고 든든한 정서적 유대입니다. 1. 믿어주는 부모가 자식의 마음을 지탱합니다. 실패해도 괜찮다. 이 또한 경험이다. 자녀의 인생은 내 뜻대로 되지 않지만 부모의 지지는 그 어떤 순간에도 자녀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울타리가 됩니다. 젊은 날 나도 흔들렸던 순간이 있었음을 떠올리며 말해주세요. 그때는 나도 왜 그런지 몰랐어. 그런데 지나고 보니 다 밑거름이더라. 여러분의 인생 경험은 자녀를 판단하는 도구가 아니라 위로와 공감의 자산입니다. 2. 잔소리보다 공감이 오래 갑니다. 자녀는 조언보다 공감이 먼저 필요한 존재입니다. 부모가 똑같은 말을 해도 지적이냐 응원이냐에 따라 자녀의 마음은 다르게 반응합니다. 내가 결정한 거니까 나는 믿는다는 말은 그 어떤 경제적 도움보다 큰 정신적 유산이 됩니다.
때로는 아무 말 없이 차 한 잔 내어주는 행동이 자녀에게 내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고 있구나라는 신호가 됩니다. 3. 정서적 유대는 외로움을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은 더 깊어집니다. 하지만 자녀와의 정서적 연결이 있으면 물리적 거리가 있어도 외롭지 않습니다. 진심이 담긴 전화 한 통, 손글씨 편지, 함께한 소박한 추억이 부모와 자식 사이를 이어주는 감정의 끈이 됩니다. 4. 신뢰와 따뜻함이 전해질 때 유산보다 오래 갑니다. 돈은 사라지지만 마음은 남습니다. 내가 어떤 부모로 기억될지를 돌아보는 것, 그것이 남기는 것보다 남는 것을 생각하는 지혜입니다. 마지막에 자녀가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그건 최고의 선물입니다. 우리 엄마, 아빠는 항상 나를 믿어줬어. 내가 틀려도 흔들려도 변함없이 사랑해 주셨지. 이런 정서적 유대는 부모에게도 자녀에게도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돈은 노력이나 운에 따라 생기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하지만 부모와 자식 간의 깊은 관계는 마음먹는다고 해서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자녀와의 관계가 조금 서먹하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딱 한마디만 건네보세요. 나는 내가 어떤 선택을 해도 늘 믿고 있다. 그 말 한마디가 자녀 인생 전체를 붙잡아주는 밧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녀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함께 공감 나누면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가 지금 나 자신과 얼마나 잘 지내고 있는가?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 걱정은 참 많이 하세요. 건강은 어떤지, 직장은 괜찮은지, 결혼은 언제 할 건지. 그런데 정작 나는 요즘 어떤 감정으로 살고 있는가를 돌아보는 일은 좀처럼 하지 않게 되죠. 이건 어쩌면 한국 부모 세대의 공통된 마음일 겁니다. 평생을 나보다는 가족, 특히 자식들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오셨으니까요. 하지만 오늘 이 시간만큼은 조금만 시선을 나에게 돌려보면 어떨까요? 왜냐하면 부모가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잘 돌보는 것이야말로 자녀에게도 가족에게도 아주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자식이 떠나면 허전함이 찾아옵니다. 혼자 밥을 먹고 하루를 조용히 보내는 날도 많아지죠. 심지어 내가 무슨 쓸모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식이 집을 떠났다고 해서 부모의 역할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
그건 단지 모양만 달라졌을 뿐이에요. 부모가 지금의 나를 돌보고 나를 사랑하는 모습 자체가 자녀에게는 큰 메시지가 됩니다. 엄마 아빠가 행복한 게 나에게 제일 커요. 한 번은 어떤 30대 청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어릴 땐 몰랐는데요. 엄마가 건강하고 웃고 있으면 그게 진짜 저한테 큰 힘이 되더라고요. 전화할 때마다 밝게 받아주시고 엄마는 잘 지내 하시기만 해도 저도 괜히 든든해요. 이런 얘기를 들을 때면 우리가 생각하는 부모 역할이 꼭 무언가를 해줘야 하는 것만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저 내가 잘 지내는 모습만으로도 자식에게는 힘이 됩니다. 부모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은 가족에게 전해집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마음 상태는 자녀와 손주에게도 자연스럽게 영향을 줘요. 우울하고 기력이 없을 때는 목소리 톤도 낮아지고 말 한마디에도 짜증이 섞일 수 있죠. 그런 날은 자녀도 쉽게 다가오지 못합니다. 반대로 마음이 안정되어 있고 몸이 조금이라도 가볍고 건강하면 자녀와 손주들도 훨씬 편안하게 다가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크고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아주 작은 실천입니다. 작지만 강한 실천, 하루 5분이 만드는 변화. 매일 5분 걷기. 집 앞 골목이라도 좋습니다. 햇볕 쬐며 걸으면 기분이 달라져요. 뇌 건강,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일기나 감사노트 쓰기. 오늘 느낀 감정, 고마운 일 한 가지라도 써보세요. 글로 감정을 꺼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리됩니다. 전화 한 통, 따뜻한 한마디. 잘 지내냐, 사랑한다 한마디면 됩니다. 마음은 전해지기만 해도 자녀는 느낍니다. 작은 취미 가지기, 그림 그리기, 사진 보기, 손자 손녀와 이야기 나누기. 소소한 재미가 삶의 에너지를 줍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면 자식도 나를 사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자식에게 잔소리를 줄이고 싶으시다면 먼저 나 자신을 돌보는 데 집중해 보세요. 내 삶이 행복하고 만족스러우면 굳이 자식에게 기대거나 조언하려 들지 않게 됩니다. 그럴 때 자녀도 우리 부모님 멋지다. 내 삶도 저렇게 살아야지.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당신이 웃을 때 가족도 웃습니다. 혹시 요즘 웃어보신 적 있나요? 거울 앞에서 혼자 웃는 연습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왜냐하면 웃는 표정은 내 기분도 바꾸고 주변 사람도 편안하게 만들거든요. 여러분이 행복하면 자녀도 그 행복을 느끼고 안심합니다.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녀가 잘 되길 바란다면 먼저 나 자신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나는 충분히 괜찮은 부모이고 나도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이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시면 자식에게도 자연스럽게 따뜻한 유산이 전해질 거예요. 우리는 오늘 자식에게 남겨줄 진짜 유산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돈이 많으면 좋죠. 집도 있고 예금도 넉넉하면 자식들이 좋아하겠죠. 근데 말이에요. 돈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기도 하고 심지어는 그 돈 때문에 형제끼리 싸우기도 합니다. 하지만 따뜻한 기억, 부모와 함께 웃었던 순간들, 넌 잘 될 거야 라고 믿어줬던 그 한마디는요, 오래오래 가요. 살면서 겪는 다양한 문제들, 돈 문제가 생겨서 힘들 때도요. 피할 수 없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되는 게 바로 그 따뜻한 기억들입니다. 심지어 부모가 떠난 후에도요. 혹시 자녀분이랑 여행 다녀온 기억 있으세요? 멀리 아니어도 괜찮아요. 근처 공원이나 바닷가에서 걷고 따뜻한 국밥 한 그릇 같이 먹었던 그 시간. 그게 자식 마음속엔 깊이 남아요. 사실 자녀가 가장 오래 기억하는 건 돈보다 함께했던 시간, 그리고 부모의 말투예요. 넌 소중한 아이야. 실패해도 괜찮아. 그게 다 경험이야. 난 내가 자랑스러워. 이런 말 한마디가요, 자식 마음속에 평생 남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 생각만 하지 말고 소리 내어 자주 해주세요. 지금이라도 괜찮아요. 오늘 전화해서 한마디 건네보는 거예요. 또 하나, 손편지 써보신 적 있으세요? 문자도 좋지만 손으로 꾹꾹 눌러 쓴 편지는요, 지워지지 않아요. 글씨체를 보는 순간 아, 우리 엄마 글씨다, 아빠 글씨다. 그 감정이 훅 올라옵니다. 아주 짧아도 괜찮아요. 늘 고맙다. 내가 있어서 난 외롭지 않다. 이런 편지 하나, 그 자체가 자식에게는 평생 간직할 유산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일상 속에서 작은 사랑의 습관 하나씩 만들어 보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면요. 매주 한 번 자녀에게 안부 문자 보내기. 예전 사진 꺼내서 함께 웃어보기. 자녀 생일에 영상 편지 남기기. 손주에게 직접 전해주는 옛날 이야기. 이런 게 쌓이면요. 자식은 부모의 존재를 무거운 책임이 아니라 따뜻한 뿌리로 기억하게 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해요. 나는 대단한 부모가 아니라서 줄 게 없어요. 근데요, 줄 게 없는 게 아니라 이미 주고 계신 겁니다. 내가 해준 밥, 아이 힘들 때 함께 울어준 그 시간, 손잡고 병원 같이 갔던 그날, 이게 전부 사랑이고 전부 유산이에요. 오늘 이 시간 하나만 마음에 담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돈은 잊히지만 사랑은 남습니다. 우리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은 같이 보낸 시간, 따뜻한 말, 그리고 그래도 난 널 믿는다는 그 믿음입니다. 자식이 언젠가 말할 거예요. 우리 부모님 참 따뜻한 분이셨다. 그 말 한마디가 최고의 유산 아닐까요? 자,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안부 전화 한 통, 사랑의 한마디, 소박한 하루 속에서도 부모의 사랑은 자식 마음속에 깊이 남는답니다. 요즘은 자식이 바쁘다고 손주 키운다고 부모를 찾아뵙기 힘들다는 얘기를 참 자주 듣습니다. 그 말 사실이에요. 정말 바쁜 세상이니까요. 그런데요, 그런 세상에서도 여전히 부모를 그리워하고 매일 보고 싶다고 말하는 자식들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뭔가 다른 걸 남겨받았어요. 돈도 아니고 유산도 아니고 관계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아버지의 다정한 말 한마디가 그리워요. 50대 중반의 한 직장인이 있었어요. 평소엔 무뚝뚝하고 표현도 잘 못하던 분이었죠. 그런데 그분이 인터뷰 중 이렇게 말하더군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제일 그리운 게 그 말이에요. 고생했다, 오늘도. 그 짧은 한마디가 매일 밤 퇴근 후 힘든 마음을 다 덮어주던 말이었거든요. 그 아버지는 돈을 많이 물려주진 못했대요. 그렇지만 그 자식은 여전히 아버지를 매일 떠올립니다. 그 한마디가 남아 있으니까요. 두 번째 이야기, 엄마의 손길이 아직도 기억나요. 이건 어느 40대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요양원에 계시던 어머니를 자주 찾아가지 못한 걸 평생 죄책감으로 갖고 있었대요. 그런데 어느 날 엄마의 손을 붙잡고 이런 말을 들었답니다. 나는 내가 와도 좋고 못 와도 괜찮다. 엄마는 내가 행복하면 그게 제일 좋아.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을 펑펑 쏟았대요. 그 순간을 평생 간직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식의 마음을 이해하고 조건 없이 믿어주는 부모. 그 존재가 자식에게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지 우리는 그때서야 알게 되죠. 세 번째 이야기, 아버지와 보낸 짧은 산책이 남았습니다. 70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집문서도 보험도 아니었대요. 주말이면 아버지랑 집 앞 공원 걷던 시간이요. 말도 별로 안 했는데 그냥 같이 걷는 그 시간이 이상하게 마음이 참 편했어요. 자식이 크면요, 뭘 주고받는 관계가 아니라 함께 있는 시간 자체가 유산이 됩니다. 말 없이도 마음이 통했던 그 시간, 그게 남는 거죠. 네 번째 이야기, 고모의 손편지 한 장이 남긴 것. 80대 고모님이 조카들에게 손편지를 남겼습니다. 세상살이 힘들지? 그래도 너희는 잘하고 있어. 이 고모는 늘 너희 편이야. 그 편지는 SNS에 올라와 수만 명의 사람들에게 공유됐어요. 그 조카는 말하더군요. 그 편지 한 장이 제가 살아갈 때마다 등 뒤를 밀어줘요. 고모는 떠났지만 그 말은 제 안에 살아있거든요. 이런 게 바로 말로 남기는 유산, 마음으로 남기는 사랑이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시 생각해 봐야 할 건, 나는 내 자식에게 어떤 감정을 남기고 있는가? 말 한마디, 손길 하나, 미소 한 번. 그 작은 것들이 진짜 오래 남는다는 걸 우리가 너무 늦게 깨닫진 않았으면 합니다. 자식은요, 돈보다 마음을 더 오래 기억합니다. 유산은 사라져도 사랑은 자라납니다. 지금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손주와 통화하면서 자식에게 고생했다, 늘 믿는다 한마디만 건네보세요. 그 한마디가 자녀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유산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당신이 바로 그런 부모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마음 한구석이 찡하거나 나도 저렇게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진 않으셨나요? 어떤 시청자분은 아마 이럴지도 몰라요. 지금 와서 뭘 너무 늦었어. 자식들이 바빠서 연락도 잘 안 오는데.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부모에게 전하는 메시지. 부모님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이 바로 시작하기 좋은 때입니다.
자식에게 무언가 거창한 걸 해줄 필요는 없어요. 작은 말 한마디, 따뜻한 눈빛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늘 고맙다. 나는 내가 참 자랑스럽다. 요즘 많이 힘들지? 괜찮다. 이런 말들은 짧지만 자식의 마음을 깊이 울릴 수 있어요. 자식이 실패했을 때, 봐라, 내가 그럴 줄 알았다가 아니라, 지금은 힘들겠지만 이 경험이 분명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 거야. 이렇게 말해주는 부모. 이런 믿음이 자식 인생의 진짜 버팀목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 스스로가 자기 삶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건강을 돌보고 소소한 취미를 즐기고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살아가는 그 모습 자체가 자식에게 큰 위안이자 메시지입니다. 아, 우리 부모님 잘 지내시는구나. 그 안도감 하나로 자식은 더 힘을 낼 수 있어요. 자식에게 전하는 말도 담아볼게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자녀분이 계시다면 당신에게도 한 가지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부모님의 사랑은요, 당신이 다 받아본 적이 없어도 이미 존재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조금은 서툴고 표현에 인색했을지 몰라도 그 안에는 분명 지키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지금 부모님이 계시다면 오늘 단 한 통의 전화, 짧은 문자 한 줄로도 그 사랑에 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떠난 부모님이 계시다면 마음속에서 그분께 그때는 잘 몰랐지만 고마웠어요. 그 말을 한번 건네보세요. 마무리하며 마이너스 가장 오래 남는 건 사랑입니다. 사람은 결국 기억 속에 남아있는 따뜻한 순간으로 이어집니다. 그게 진짜 유산이 아닐까요? 돈은 남겼다가도 사라지지만 사랑은 남긴 만큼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또 다른 사랑이 되어 자식의 삶, 손주의 삶, 그 다음 세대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오늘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 자식에게 잘 지내냐는 안부 문자 한 줄. 예전 사진 꺼내며 함께한 추억을 떠올리기. 오늘 하루 내 기분을 다정하게 적어보는 짧은 일기 한 줄. 이것이 바로 사랑을 남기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이야기, 당신에게 어떤 기억을 떠올리게 했나요? 혹시 마음 한편이 따뜻해졌다면 그 감정을 자식과 한번 나눠보세요. 그 한 번의 나눔이 아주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진짜 유산은 돈이 아니라 당신입니다. 당신의 말, 당신의 마음, 당신의 사랑. 그것이 자식에게 가장 오래 남는 선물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할 따뜻한 이야기들 많이 준비할게요.